네, 오늘 정말 소중한 시간 내서 와주신 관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저희 열심히 노래하고 또 각자의 자리에서 공연을 할 테니까 세 팀 모두에게 큰 사랑과 또 응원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 박선우, 뭐 이렇게 마지막인데.
아, 저 아까 얘기 다 했어. 이번에 인태 씨가 한번.
갑자기요. 아, 여러분들과 또 이렇게 비 오는 날이잖아요. 근데 원래 비 오는 날 집에만 있어야 되는 시간, 그리고 또 혹은 되게 안 좋은 날을 생각하게 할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여러분과 함께 하니까 굉장히 오늘 인생에서 가장 분위기 있는 비 오는 날인 것 같습니다. 사랑합니다.
그 마지막 형훈이 아까 좀 소감을 제대로 못 말한 것 같아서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일단 그 시즌 1 팀들과 함께 하니까 좀 과거로 돌아가서 시간 여행하는 것 같아서 너무 좀 행복하고, 그리고 이제 각자 준비한 무대들이 있었잖아요. 팀 무대 말고도. 근데 그거를 라이브로 여러분께 들려드릴 수 있어서 그게 정말 저희에게 오히려 더 선물 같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좋은 노래를 라이브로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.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우리 그러면 다 같이 인사드리고 마지막 무대 한번 함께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, 지금까지 저희는 팬텀싱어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